여기 남대문 시장의 보물섬이라고요. 일본 그릇인가요?
네, 맞아요.
아, 저 안에 들어가서 좀 볼게요.
편하게 구경하시고 편하게 찍으세요.
네. 여기 예쁜 종지들, 아, 일본 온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릇들이 있고요. 요 그릇이 참 예쁘네요. 이렇게. 아, 예쁘다. 이런 거. 옛날에 이런 거 많이 팔았는데. 머그컵도 있고요. 소주잔. 이렇게. 아, 이런 그릇 너무 예쁘다. 계란찜 같은 거 해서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. 덮밥 용기래요. 아, 너무 예쁘다. 일본 사람들 고양이 좋아하는 거야. 아까는 5,000원씩. 아, 귀여워. 이렇게. 여기 이렇게 신문에도 났네요.
아, 이 고양이 호카도 없어. 그랬는데.
이렇게. 이런 종지 너무 귀엽다. 여기는요, 남대문 보물섬이에요.
별로 맛이 없는 것.
놀러오세요.